아, 이게 이건 아니고 똑바로 해야 되니까. 조금만 해야 안 되겠어. 세게 돌리는 생각보다는 똑바로 해야 돼.
<laughs> 네.
그게 멀리 나가니까 이거가.
이제
똑바로 해야 되니까 많이 돌리면 안 되네. 생크가 나버리네.
조금만 들어요.
조그만 데가 생크가 나네.
<laughs>
아, 뚜벅거리는 거는 조금만 돼야 되네.
네. 네.
90바퀴.
<laughs> 알 수가 없어, 골프가.
아, 수가 안 돼, 이거.
아.
아, 칠 수가 없어.
<laughs> 무서워서.
생크가 나니까 이게 불안해가지고.
많이 못 들어, 이제. 조금밖에 못 들어. 방향이네, 이제. 이제 방향이네요. 그죠?
130만 넘어가면 돼. 야, 7번 100친다 그러면 누가 믿을까?
멈췄다. <laughs> 저 믿어요. 방향이 중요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호구님, 맞습니다. 호구님. 정확합니다. 양용훈도 이겨봤죠. 호구님, 양용훈도 이겨봤습니다. 네, 학다리 타법에 오신 것을 환영하면서 구독을 한번 해주시지요. 멈췄다가 치는 학다리 타법입니다. 멈췄다가 치는 학다리 타법이 되겠습니다. 백스라면 멈췄다 치세요.
멈췄다가 학다리 타법입니다. 멈췄다가 치는 학다리 타법이 되겠습니다. 멈췄다가 치는 학다리 타법이 되겠습니다. 오, 호구님 감사합니다. 멈추시오. 학다리 타법이에요. 예, 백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멈추는 거라 생각합니다. 다들 궤도, 모양을 중요시하는데 클럽을 들면 멈춘다는 생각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멈췄다가. 예, 백스윙을 해서 멈춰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멈추려고 하시는 것이 가장 골프에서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 예, 골프는 리듬으로 치는 거라기 때문에 백스윙을 멈추는 것이야말로 리듬의 완성이죠. 멈추려고 하는 것이 리듬이에요. 멈추는 것이. 예, 백스윙을 멈추는 것을 할 줄 알아야 리듬이 좋아지는 겁니다. 멈출 수 있는 것이 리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멈추셔야 합니다. 멈췄다가, 멈췄다가 치는 것이야. 백스윙을 멈출 수 있는 것이 가장 골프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멈췄다가 다운스윙을 하셔야 되기 때문이죠. 멈춤이 없으면 하체가 흔들려서 공을 맞출 수가 없어요. 팔은 백스윙을 하면 멈춰줘야 됩니다. 네, 팔은 백스윙을 했을 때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멈추시오. 멈춰야 합니다.
멈췄다가 치는 것이 골프의 리듬이 되겠습니다. 멈췄다 치는 것이 말이죠. 여러분들은 백스윙할 때 멈추시나요? 네, 반드시 백스윙은 멈춰야 합니다. 멈췄다가 멈췄다가 치시는 겁니다. 멈췄다가 백스윙을 멈췄다가 치라고 늘 강조하는 학다리 타법입니다. 백스윙은 멈춰야 됩니다. 어우, 어우랴, 어우랴, 어우랴. 이런. 어이구, 삐끗했다. 삐끗했는데 또, 아이씨, 왜 이래.
이제 조심해야지.
<laughs>
한해 한해 틀려져.
그러네요.
조금 거리가 나가려고 그러네.
멈춰야 합니다.
아이씨, 나갈라. 허리끈을 좀 붙여줘야 되는데, 얼굴이 빠진다.